안녕하세요. 오늘의 핫한 연예 이슈를 알아보는 스타뉴스의 박소희입니다. 학창시절 가장 좋아했던 과목을 꼽으라면 아마 국어, 미술, 체육을 많이 꼽으실 텐데요. 아마도 수학을 꼽으시는 분들은 많이 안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수학 선생님이 상속자들의 이민호 씨, 그러니까 김탄을 닮았다면 어땠을까요? KBS 1박 2일에 이민호 씨가 나타났다는 소식입니다. 어제 방송됐던 해피선데이 1박 2일은 전국에 퍼져 있는 매력 덩어리 선생님들이 총출동하는 선생님 올스타편으로 꾸며졌는데요. 무엇보다 세종고 김탄으로 불리는 정일채 선생님에 대한 누리꾼들의 관심이 아주 뜨겁습니다. 1박 2일의 멤버 김주혁 씨는 세종고 김탄을 찾으라는 지령을 받고 세종고로 향했는데요. 그곳엔 배우 이민호 씨 뺨치는 비주얼과 186cm라는 훤칠한 키를 가진 세종고 김탄, 정일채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사실 정일채 선생님, 이미 SNS 속 훈훈한 수학 선생님으로 유명하죠. 저런 수학 선생님 있으면 정말 공부할 맛 나겠는데요. 길쭉한 다리로 성큼성큼 뛰는 모습이나 코너 속의 코너, 장학 퀴즈 속 암산 문제를 풀지 못해 끙끙 앓는 모습까지 정말 다양한 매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이었죠. 때 아닌 일베 논란으로 난처한 상황에 처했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시립대학생 시절 올렸던 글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정일채 선생님은 서울시립대학교 온라인 게시판에 과거 자신이 쓴 댓글과 관련한 장문의 사과글을 게재했는데요. 자신의 모자란 판단 때문에 상처받으신 모든 분들께 사과를 하고 학교 명성에 누를 끼쳐 죄송한 마음이다. 이 사실이 중요할지는 모르겠으나 일베 회원은 아님을 밝히며 모자랐던 인성에 대해 반성하고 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내용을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좀 더 다양한 정보는 아주 모바일 TV에 준비되어 있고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주경제를 검색하세요.